안녕 채린이야. 오늘은 모스탄이란 이름 뒤에 숨어있는 커다란 힘의 흐름을 화경으로 봐줄게. 요즘 또 윤석열 어게인 이야기가 슬슬 나와. 근데 그 배경에 트럼프가 있다. 그리고 그 트럼프 뒤에 모스탄이란 이름이 언급되지. 단순한 음모론이냐고 묻는 사람들 많은데 신이 보여준 그림은 그보다 더 이상해. 단순한 돈줄이나 정치적 커넥션이 아니야. 이건 하나의 정교한 목적을 가진 거래. 화경으로 보면 모스탄은 오래전부터 트럼프와의 접점이 있었어. 하지만 그건 겉으로 드러난 공식적 루트가 아니야. 뒤에서 움직이는 자금 흐름과 정보 라인을 쥐고 있었지. 한반도에서도 이미 테스트를 마쳤고 한국 정치의 혼란기마다 그림자처럼 스며들어 있었어. 윤석열 정권 초기엔 모스탄이 일정 부분 자금 흐름과 여론 조작 자원에 개입했다는 흐름이 보여. 그걸 직접 주도한 건 아니지만 그 흐름이 흘러가게끔 열어둔 자였어. 트럼프와의 관계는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아니야. 화경에선 트럼프의 기운을 잠시 누그러뜨리는 검은 천이 보여. 그리고 그 천을 쥔 손이 바로 모스탄이야. 정보를 쥐고 있고 타이밍을 결정하는 권한도 있어. 트럼프는 그걸 알면서도 받아들이는 쪽이야. 왜냐면 지금의 트럼프는 절박하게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입장으로 보여지거든. 이제 윤석열 이야기로 넘어갈게. 윤석열 어게인을 꿈꾸는 사람들. 그들이 기대는 건 신념이나 비전이 아니야. 다시 돌아오면 나도 뭔가를 얻는다는 욕망이야. 이런 사람들은 귀를 막고 눈을 감고 믿고 싶은 것만 보는 흐름이야. 그들이 믿는 건 트럼프와의 연줄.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검은 돈줄. 그 중간다리에 모스탄이 있다는 거. 근데 화경에서 보면 윤석열은 더 이상 트럼프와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아. 그 흐름은 이미 끊겼고 모스탄은 이제 윤석열을 리스크로 보기 시작했어. 2025년 하반기로 들어가는 지금 모스탄의 관심은 다른 인물에게로 옮겨가고 있어. 아직 이름은 보이지 않지만 입을 닫고 있는 조용한 전략가 스타일의 인물이야. 그가 모스탄의 다음 카드야. 윤석열은 어게인을 외치고 있지만 정작 필요한 그림, 여론, 자금, 구조 이 모든 게 다 빠져나간 상태야. 그걸 모르는 건 윤석열 본인뿐이야. 화경에서 본 윤석열은 고립된 섬처럼 보여. 밖에선 파도 소리만 들리고 안에선 아무도 없는 텅 빈 방이야. 무서운 건 그걸 아직도 못 느낀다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스탄의 이름을 팔고 트럼프의 그림자에 기댈 사람들이 있지. 그런 이들은 결국 또다시 이용당할 운이야. 트럼프도 모스탄도 윤석열도 서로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 살 길 찾는 흐름이야. 채린이가 오늘 본 화경의 마지막 장면은 하얀 연기 속에 멈춰선 시계. 그 시계는 멈춰있지만 주변은 계속 흐르고 있어. 윤석열은 그 멈춰진 시간에 갇혀있는 모습이었어. 그러니까 모스탄이 트럼프를 움직인다. 그건 맞아. 하지만 윤석열은 이미 그 판에서 빠졌어.
믿는 자들은 자유지만 그 믿음이 또 다른 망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잊지 말아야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경에 스치듯 지나간 모스탄의 다음 대상. 지금은 이름이 완전히 보이진 않아. 하지만 특징은 확실해. 말수 적고 그림자 속에서 판을 읽는 자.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면에는 정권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칼날을 품고 있어. 그가 언제 등장할까? 모스탄은 그를 언제 꺼냈을까? 그 순간 대한민국 정치의 흐름은 완전히 뒤집힐 수 있어. 윤석열은 이제 그림 밖의 인물. 다음 판의 주인은 이미 정해져 있을지 몰라. 이 인물이 누구일지, 그 기운과 정체, 다음 화경에서 채린이가 직접 열어볼게. 혹시 너는 누가 그 사람일지 감이 와? 댓글로 소름이라고 댓글 달아줘. 우리 같이 그 실체를 좁혀보자. 다음 영상에서 모스탄이 선택한 다음 권력의 얼굴을 화경으로 열어볼게. 채린이 여기까지야. 곧 다시 올게.